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성명서 발표 시간이 있겠습니다. 사 일오 부정선거 진실규명연대 공동대표로 계시는 박주현 변호사님 성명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저는 진실의 힘을 믿습니다. 네, 처음에는 소수가 알고 있는 진실이지만 훗날에는 모든 사람이 알게 되는 것이 진실입니다. 여러분, 지구가 둥굽니까? 네모납니까? 지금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진리죠. 불과 몇백 년 전만 해도 이 둥글다는 사실도 우리가 지금 선거 무효 소송을 하는 것처럼 어떤 코페르니쿠스의 어떤 결단이 필요했을 만큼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저희의 선거 무효 소송 제기가 대한민국 역사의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 변호인단이 준비한 성명서를 읽겠습니다. 성명서. 사 일오 총선은 큐알코드 전산 조작, 투표 조작에 의한 부정선거로서 원천 무효이며 신속히 재선거를 실시하여야 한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은 위법 무효인 큐알코드 사전투표 용지를 사용하여 전산 조작을 하는 등 명백한 부정선거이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는 국민 주권의 근간이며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는 것을 입증하는 절차이다. 그런데 제이십일 대 총선 결과는 전국적으로 사전투표를 조작하여 총체적으로 오염된 것이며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였으므로 원천 무효이다. 일례로 연천, 아니, 인천 연수을의 민경욱 후보는 당일 투표에서는 더불어민주당 후보에게 칠 퍼센트 이상 삼천삼백오십팔 표를 앞섰으나 사전투표에서는 오히려 관내 십 퍼센트, 관내 십사 퍼센트 차로 뒤져서 최종 이천팔백구십삼 표 차로 졌다. 비단 인천 연수을뿐만이 아니다. 서울 광진을, 동작을, 중구 성동을, 영등포을, 인-, 대전 동구, 대전 대덕구, 성남 분당을 등등 당일 투표에서 크게 이기고 사전투표에서 크게 진 경우가 수십 곳을 넘는다. 특히 사전투표와 당일 투표의 선거인 수와 투표수의 불일치, 유령 유권자의 존재, 일관된 육십삼 대 삼십육의 사전득표 비율, 관내, 관내 사전 투표 비율의 일관성, 집계가 실종된 선거구 등 조작되지 않으면 통계적으로 불가능한 결과가 나왔다.
맞습니다.
민경욱 의원을 비롯한 미래통합당 후보자, 지역구 유권자, 그리고 많은 국민들은 이 상식과 공리에 반하는 개표 결과는 조작의 결과라고 확신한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정작 보존 집행에서는 없다고 했던 통합선거인 명부를 사용하여 공직선거법 규정을 명백히 위반하는 큐알코드 용지를 사용하게 하였고, 부당한 입찰 절차를 통하여 신뢰성이 담보되지 않은 업체가 제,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총선이라는 국가적 중요 사업을 담당하게 하였다. 범죄자들은 사전투표를 조작하는 등의 방법으로 승패를 뒤집었다. 부정선거 연구에서 세계 최고 전문가인 미국 미시간대학교 월트 미베인 교수는 지난 사월 이십팔일 대한민국 이천이십 년 국회의원 총선거는 사기라는 논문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조작된 사전투표 득표수의 조작과 허위투표 조작 등 범죄 행위가 행해졌음을 확인함으로써 부정선거 의혹들을 과학적으로 증명하였다. 게다가 보존집행 과정에서 발견된 투표함 훼손, 봉인지 훼손, 통합선거인 명부 부존재, 비례대표 투표용지의 미제출, 선거인 명부 봉투의 훼손, 잔여 투표용지 봉투의 훼손, 투표지 상자 훼손, 투표장소 씨씨티비 부존재 등과 선거 관련 담당 업체의 부당한 입찰 절차 등은 부정선거임을 더욱 명백히 했다.
명백하다! 명백하다!
이제 부정선거임은 확정이 되었고 어떻게 이 범죄 행위가 일어났는가에 집중을 하여야 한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투표 조작, 개표 조작은 절대로 용납될 수 없다.
없다! 없다!
부정선거는 국민주권주의와 대의민주주의의 제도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가장 악질적인 범행이기 때문이다. 민경욱 위원과 함께 사 일오 총선 무효소송을 담당하는 변호사들은 진실의 힘을 믿으며 어떠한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이번 무효, 선거 무효소송을 승리를, 승리로 이끌고 선거제도가 공평하고 투명하며 검증 가능하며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앞장설 것이다.
대법원은 신속히 재검표를 실행하고 아울러 전자투표에 사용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와 임차 서버, 투개표기, 무선장비 등 기기와 프로그램에 대한 포렌식 감정을 실시하고 통합선거인 명부, 씨씨티비, 전산 확인 장비 등에 대한 적극적인 증거 보존을 하여야 할 것이다. 또한 이번 선거 부정의 실체를 규명하고 선거관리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적극적으로 심리에 임하고 사 일오 총선 무효를 선고하여 재선거가 이루어지도록 하여야 할 것이다. 국민 여러분들께도 그 말씀을 드립니다. 총선 개표 결과를 살펴주시고 진실의 눈으로 어떠한 부정행위가 있었는지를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주권과 우리의 생명과 재산의 문제입니다. 누구의 문제가 아닌 우리, 우리, 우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국회의원 민경욱, 사 일오 부정선거 진실규명국민연대 선거무효소송 변호인단 일동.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와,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법적으로 하나하나 집어주시니 이것은 사 일오 총선은 단순한 국민 의혹이 아닌 불법으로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기표 조작, 개표 조작 밝혀내라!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사 일오 총선은 불법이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발언 순서입니다. 미래를 여는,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의 공동 대표로 계시는 이동환 대표님 마지막 발언 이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동환 변호사입니다. 민경욱 의원 변호인단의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방금 박주현 변호사님께서 낭독하신 저희 성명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지지하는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사전 선거를 하러 가셨던 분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누가 내 이름을 적고 투표를 먼저 하고 갔네. 이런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과연 그 사람은 누구일까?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선거관리위원회는 누가 투표를 했고 안 했는지 알 수 있는 통합선거인 명부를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재인! 문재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문재인!
법원에서 비례대표 투표지를 포함한 연수구 을 투표지 일체를 증거 보존하라 명령하였습니다. 재검표를 하려면 최소한 그 투표지, 투표지 자체를 셀 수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나 연수구 선관위는 해당 증거보전 당일은 물론이고 지금까지도 사전선거 비례대표 투표지 아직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원의 명령입니다. 이들은 왜 이럴까요?
문재인!
세 번째 여기 투표함 봤어요. 투표함 아시죠? 저는 투표함에 붙이도록 엄격히 규정된 특수 봉인지가 마구 뜯겨져 있는 것을 눈으로 봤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투표가 마감되고 난 다음에 투표함은 선거 참관인과 선거관리위원회 직원이 공동으로 특수봉인지에 자신의 이름을 기명하고 그 끈끈한 특수봉인지를 부착하여 봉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투, 투표함의 아가리를 막고 있어야 할 특수봉인지가 뜯겨졌다. 왜 이렇게 되어 있을까요?
문재인이 뜯었다!
자, 이 정도면 저같이 아무런 생각 없이 살고 있었던 사람도 이거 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숨기는 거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이 들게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선거관리위원회는 아직도 자신들이 법에 어긋나는 큐알코드를 왜 사용하고 있는지 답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선거에 이용된 투표 발급기, 그리고 개표기, 그리고 전부 투표지 등 전자장비들이 해킹에 매우 취약한 상태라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한 번은 검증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네! 상식적으로 합리적인 이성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 시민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선거제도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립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 아니야? 다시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도 못합니까?
맞습니다.
다시 까봐야 되겠다. 이런 말도 못하게 만든 나라가 됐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 변호사들은 국민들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 합리적인 의심을 갖고 있을 경우에 과학적인 재검표, 재검표를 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권리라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일부 언론에서 일부 정치인이 그리고 일부 유사 지식인들이 우리를 향해서 이상하다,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말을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결코 주눅들지 말고 쫄지 마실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대한민국 정부와 선거관리위원회는 나라의 주인인 국민의 명령을 들을 의무가 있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입장에서 선거관리위원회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연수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런저런 변명을 늘어놓을 시간에 통합선거인명부와 사전선거 비례대표 투표지를 제출하라!
아니면 뒤진다.
하나, 연수구 선거관리위원회는 중앙서버, 투표지, 발급기, 전자개표기 일체를 공개하라! 하나, Q, 연수구 선거관리위원회는 큐알코드, 큐알코드를 생성하는 프로그램 소스코드를 투명하게 공개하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그 말이 다 가장 기억에 납니다. 쫄지 맙시다. 진실이 승리합니다. 네, 이제 모든 순서는 마쳤습니다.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두 시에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어, 행사를 진행합니다. 사 일오 부정선거의 불법 의혹을 밝히는 토론회를 갖고자 합니다. 민경욱 의원님이 주관을 하실 거고요. 여러 시민단체가 협력을 하고 있고요. 또 그날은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 영상을 보며 정확하게 설명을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언론 관계자 여러분, 월요일입니다. 오월 십일일 월요일 오후 두 시 국회의원회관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사진 멋지게 한번 찍어주십시오. 뒤에 계신 분 피켓 위로 좀 들어주시고요. 혹시 앞에 계셔서 안 보입니다. 뒤로 함께 와주셔서 우리 구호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 밝혀내서 대한민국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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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법원은 눈치 보지 말고 법에 따라 명확히 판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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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조작, 개표 조작 밝혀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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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